네, 요한복음 이 장은 예수님께서 행하신 첫 번째 표적, 가나 혼인잔치에서 물을 포도주로 변하게 한 기적을 말했습니다. 이제 삼 장에서는 처음으로 예수님의 말씀 전파하신 내용이 나옵니다. 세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는 니고데모가 예수님께 와서 거듭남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이야기를 나눈 것입니다. 두 번째는 그것이 일 절에서 이십일 절이고요. 두 번째는 세례 요한이 예수님이 높아져야 되겠다고 예수님을 높이는 말을 한 것이 이십이 절에서 삼십 절입니다. 그리고 삼십일 절에서 삼십육 절 끝까지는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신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고서 영생을 얻는다는 사실을 말합니다. 첫째로 일 절에서 이십일 절 예수님의 복음을 믿어 성령으로 거듭나 하나님 나라에 들어갑니다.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즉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고 말합니다. 거듭나는 것, 다른 말로 중생 혹은 다시 태어나는 것입니다. 도대체 사람이 어떻게 다시 태어날 수 있습니까? 다시 태어날 수 있습니까? 오 절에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다고 합니다. 성령님을 통해서 사람은 다시 태어납니다. 물로 세례를 받으며 정결하게 됩니다. 육체를 가지고 한번 태어난 우리는 성령님을 통하여서 다시 태어납니다. 성령님은 바람에 비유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성령님을 바람에 비유합니다. 성경 원어의 바람과 성령이란 단어는 같은 단어입니다. 우리는 바람이 불 때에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다 알지 못하지만 바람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성령님께서 우리를 거듭나게 하는 사실도 구체적으로 어떤 식으로 해서 우리를 거듭나게 하는지는 알 수는 없었지, 없지만은 성령님으로 거듭난다는 사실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거듭난다는 것은 삼십일 절에 위로부터 오시는 이 그 위라는 말과 같습니다. 위에서부터 오신, 하늘 위로부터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우리는 위로부터 태어납니다. 다시 태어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늘에서 내려오셨다가 다시 하늘로 올라갑니다. 올라가십니다. 십사 절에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라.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십자가에서 들렸습니다. 십자가에 달렸습니다. 십자가에 달려서 고난받음으로써 우리의 죄들을 다 용서하시고 우리가 받아야 될 저주를 대신 받으셨고 그리고 그리스도께서는 하늘 높이 승천하여 올라가셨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렸습니다. 우리가 형제 자매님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생에 들어온 것, 다시 태어난 것 참으로 감사합시다. 이십일 절에 말합니다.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온다. 왜냐하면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고 하기 때문이다. 이것이 우리가 받는 복입니다. 복음 말씀을 많은 사람에게 전하지만 복음을 들은 사람이 다 반응하지 않습니다. 그 중에 어떤 사람들만 일부만 복음을 받고 기뻐합니다. 성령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셔서 우리가 성령으로 다시 태어나도록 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의 새 생명을 받고 빛으로 나아오도록 하셨습니다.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태어났기 때문에 성령께서 우리 안에 거룩한 일을 행하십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과 빛으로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해 가십니다. 성령님께 순종합시다. 오늘 두 번째 부분은 이십이 절에서 삼십 절에 세례 요한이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는 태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세례 요한도 그 근처에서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그때 세례 요한을 따르는 제자들이 세례 요한에게 말합니다. 선생님, 우리에게 세례받던 많은 사람들이 예수에게로 갔습니다. 시샘이 난 것 같습니다. 그때 요한은 말합니다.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그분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다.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다. 서서 신랑의 없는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는 크게 기뻐한다. 나는 이런 기쁨이 충만하였노라. 신부는 바로 교회와 성도들을 말하고 신랑은 예수 그리스도이고 친구는 세례 요한입니다. 예수님의 친구 세례 요한은 성도들이 자기에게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백성들이 자기에게 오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로 가는 것을 기뻐합니다. 삼십 절에 아주 중요한 말을 합니다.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흥한다는 것은 사도행전 육 장 칠 절에 나오는 말씀이 점점 왕성하다, 그 말씀이 자란다는 말과 같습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심히 많아지고 복음 말씀이 왕성하고 제자들의 수가 많아진다는 이야기, 나중에 사도행전에서 기록하는 말입니다. 예수님이 흥한다는 것은 말씀이 자란다는 것, 자라는 것을 말합니다. 말씀이 자랄 때 예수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하는 제자들의 수가 많아집니다. 그리스도가 왕성해야 되겠습니다. 나는 오히려 작아져야 되겠습니다. 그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고 요한은 기뻐했습니다. 우리도 요한과 같은 그런 기쁨이 넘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높아지시고 나는 약해지고 나는 쇠하여야 되겠다. 사람들이 나 주위로 몰려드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주위로 몰려드는 것을 인해서 기뻐합시다. 또 하나님께서 여러 교회들에게 은혜를 주셔서 여러 교회가 성장하는 것을 볼 때 시샘을 내지 말고 우리 예수님을 향하여서 사람들이 몰려가는 것 때문에 기뻐합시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높이면서도 나에 대해서는 무관심할 때도 기뻐하도록 합시다. 그분은 흥하여야 되겠고 나는 쇠하여야 되겠다. 우리 자신은 감춰지고 우리 예수 그리스도만 나타나기를 바랍니다. 삼십일 절에서 삼십육 절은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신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영생을 얻는 것에 대한 가르침입니다. 삼십일 절 이후는 세례 요한이 가르친 것인지 아니면 이 성경을 쓴 사도 요한이 증거한지는, 증거한 것인지는 분명치 않습니다. 그렇지만 어느 경우든 성령께서 하신 말씀이면 분명합니다. 삼십일 절이 말합니다. 위로부터 오시는 분은 만물 위에 계시고 땅에서 난 이는 땅에 속하여 땅에 속한 것을 말하니라. 하늘로서 오시는 분은 만물 위에 계십니다. 위로부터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만물을 다스리시는 왕이십니다. 그런데 위로부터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렇지만 자기의 권세를 내려놓았기 때문에 아버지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복음 말씀을 전했습니다. 위로부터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 아버지를 힘입어 복음 말씀을 전했습니다. 거듭나지 않은 사람은 그분의 증거를 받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는 자는 참으로 하나님이 참되시다고 말하면서 그 복음을 기뻐합니다. 삼십사 절에 말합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고 그분 안에 하나님의 영, 성령을 무한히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자기의 힘으로 하신 것이 아니라 성령님을 힘입어 진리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진리의 말씀을 사람들이 믿어서 구원을 얻고 하나님 나라의 복을 누립니다. 삼십오 절은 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만물을 그리스도의 손에 주시기 위해서 성령을 주셨습니다. 여기 만물이라는 것은 믿는 자 모두를 말합니다. 우리 믿는 자들은 그리스도께 맡겨졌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성령을 주셔서 우리에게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이제 삼십육 절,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습니다. 아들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이 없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습니다. 삼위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일하시는 것을 아주 아름답게 표현합니다. 아들 하나님은 사람이 되셔서 이 땅에서 고난을 받으면서 구원의 일을 이루시고 아들 자신에 대한 복음을 전파합니다. 아들 위에 성령님이 충만하셨습니다. 성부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들에게 우리들을 맡겨주셨습니다. 아들을 믿는 우리에게는 영생이 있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가 받은 영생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모든 그리스도인은 거듭난 사람입니다. 다시 태어났습니다. 중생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믿은 여러분들은 다시 태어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교회에 말씀을 주시고 말씀과 함께 성령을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생에 참여하도록 하셨습니다. 이 땅에서 이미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보고 경험하고 있습니다. 우리 영혼에 하나님 나라를 가르치시고 우리 삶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십니다. 다시 말씀을 들읍시다. 그리스도를 믿읍시다. 그리스도를 더욱 의지하여서 하나님 나라를 살아갑시다. 다시 태어난다는 것은 위의 사람으로 태어난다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데 필요한 여러 가지 일이 있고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그 일들은 하늘의 것들과 분리된 것이 아닙니다. 이 땅의 여러 일을 하는 모든 순간순간마다 우리는 하늘의 사람으로 살아갑니다. 중생한 사람으로 살아갑니다. 그렇게 살아가도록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성령으로 충만케 하십니다. 우리 이름을 내기보다도 그리스도 이름을 높입시다. 그리스도께 순종함으로써 열매를 많이 맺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기도드립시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우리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아들 하나님을 이 땅에 보내서 대속의 제물로 삼으시고 아들 하나님을 십자가에 들리게 하고 그래서 우리 죄를 용서하셨고 더 높이 들려서 하늘로 다시 환영해 주셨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저희들이 복음 말씀을 들을 때에 성령님을 통하여서 다시 태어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자연적인 생명뿐 아니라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통해 주시는 새 생명을, 중생한 생명을 저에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중생한 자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순종하며 살아가게 하소서. 복음 말씀을 계속 듣고 즐거워하면서 저희들이 땅의 모든 일을 할 때도 하늘에 속한 사람으로서, 하늘의 은혜를 누리는 사람으로서 땅의 일을 행할 수 있도록 도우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정말 흥해야 되겠고 우리는 오히려 쇠퇴해야 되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만 높이고 드러내는 그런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일도 주일 예배로 우리 모두를 불러주십니다. 저희가 삼위일체 하나님을 온전히 경배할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말씀을 주시고 말씀으로 저희들을 먹여주시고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셔서 하나님을 더욱더 경배하도록 하여 주소서. 오늘도 하늘에 속한 자로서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 하나하나를 충실하게 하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성도 중에 병든 성도, 경제적으로 힘든 성도, 또 기타 관계의 어려움과 그 어려움 가운데 있는 성도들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그 모든 어려움들을 해결하여 주소서. 가정을 이루기를 원하는 청년들, 또 직업을 찾고 있는 청년들에게 그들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도 저희가 삼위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우리가 기도할 수 있도록 성령님 지도하여 주시고 기도 가운데 삼위 하나님과의 아름다운 친교를 누리도록 인도하여 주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은혜로운 기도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